7년 대환란을 많이 말하는데 과연 7년 대환란이 무엇이며 과연 7년 대환란이 있는 것인가? 세대주의에서는 문자적으로 7년, 우리가 1년, 2년 하듯이 그 7년 대환란이 있다. 예수님의 재림 전에 극심한 환란의 기간이 있다고 믿고 주장하고, 그리고 막 사람들에게 공포감을 조성하고, 그리고 이때 이제 휴거가 있다는 거예요. 휴거, 랩처라, 공중으로 이제 들려 올라간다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제 견해가 있습니다. 언제 들려 올라가느냐에 대해서는 견해가 나누어지는데, 7년 대환란도 전 3년 반, 후 3년 반 이렇게 나눕니다. 3년 반은 다르게 말하면은 42개월 또는 1260일 또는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 이렇게 하는데, 전 3년 반, 후 3년 반인데 대개 이제 후 3년 반이 아주 극심한 환란의 때로 봅니다. 휴거가 언제 일어났냐? 환란이 일어나기 전에 휴거 일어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견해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환란을 겪지 않는 거죠. 이건 좀 소수고, 7년 대환란을 겪고 나서 휴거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이런 견해가 있고, 중간에 전 3년 반은 환란을 겪지만은 참된 성도들은 중간에 공중으로 휴거되어서 후 3년 반에 극심한 환란을 겪지 않는다, 이런 주장이 좀 많아요. 또 모든 성도가 아니고 부분적으로 휴거된다, 부분 휴거설. 그래서 뭐 휴거설 가지고요 여러 가지 견해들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주장하기를 천년왕국, 밀레니엄이 온다 이래 주장하는데, 과연 이게 맞느냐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고요. 미국의 유명한 그 목사님들, 훌륭한 목사님들 또는 신학자 가운데도 이걸 가지고 서로 종말로 서로 싸우고 있어요. 이제 지금 이 시간 우리가 가진 의문은 과연 7년 대환란이란 이런 것이 성경에 있느냐? 결론적으로 바른 견해는 환란은 있지만 문자적으로 7년 대환란은 없습니다. 7년 대환란 용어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42개월 또는 1260일 또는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 이걸 가지고 만들어서 플러스해서 7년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3년 반, 3년 반 만드는 거지 7년 대환란 이런 용어 자체도 없다. 자, 그 다음에 환란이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아담 이후에 이 세상에서의 모든 삶이 환란이다. 우리가 살아가는 게 전부 환란이에요. 환란과 고통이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는 또 죽음을 통과해야 되는 거죠. 야곱이 애굽에 내려갔을 때 바로가 말합니다. 바로가 보니까 야곱이 머리가 허옇고 가난한 사람들이 오래 살았다고 해요. 유목민도 오래 살았대요. 애굽 사람들은 농사를 짓고 뜨거우니까 그렇게 오래 못 사는가 봐요. 그러니까 와, 노인이 서 있으니까 내 연세가 몇이뇨? 바로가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말하기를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다. 130살이다 이 말이죠. 예, 나이 많지요. 그런데 뭐라고 말합니까? 야곱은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우리 조상 야곱의 아버지 이삭은 180세를 살았어요. 할아버지 아브라함은 175세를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130세니까 아직 많이 못 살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130 된 사람 보고 나이 많다, 오래 사셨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신뢰가 되는 거예요. 하물며 백수 하십시오 하면 그건 큰일 납니다 이제. <laughs> 그렇다고 200수 하십시오 그러지도 말고 그냥 막 그냥 천수 천세를 누리십시오. <laughs> 옛날에 그냥 신하들 지혜롭잖아요. 만세, 만세란 말이 원래 만살 살라는 뜻이거든요.
만세, 만세수 하십시오. 그래야지. 야곱도 아직 내 얼마 못 살았다 이 말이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자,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늘 환난을 당한다. 왜냐하면 사탄이 역사하고 있고 죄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세상의 삶 전체가 환난의 삶이다 이거죠. 그런데 때때로 큰 환난이 있습니다. 그 큰 환난이 때때로 역사 속에 있다는 거죠. 마태복음 24장 21절에 보면은 이는 그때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직전에, 주 70년에 예루살렘 멸망하기 직전에 그때 큰 환난이 있겠다. 특별히 66년부터 70 사이에 유대인의 전쟁이 있을 때요, 뭐 동네마다 그냥 유대인들을 뭐 몇천 명 죽이고 몇만 명 죽이고 뭐 이런 일이 많았고요. 그래서 이 유대인의 전쟁 동안에 죽은 사람이 110만 명이라. 칼에 죽고 기근에 죽고 뭐 전염병으로 죽고 뭐 이래저래 엄청난 환란이 있었는데 큰 환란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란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리고 큰 환란이 뭡니까? 한자로 클 대자로 하면 대환란 아닙니까? 그 대환란이라는 것은 꼭 예수님 재림 전에만 7년에 있는 곡이 아니고 역사상 주 70년 전에도 유대 땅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도행전 7장 11절에 스데반의 설교 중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란이 있을세. 야곱이 가나안 땅에 이제 살 때 요셉은 이제 애굽에 팔려가고 그때 큰 흉년이 들었다. 애굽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서 큰 환란이 있었어. 결국 먹을 것이 없어서 애굽 땅으로 내려가게 되잖아요. 여기 보면 큰 환란 뭡니까? 이게 바로 대환란이다. 그러니까 야곱 때에도 가나안 땅과 애굽에 대환란이 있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따라서 이 세상에서의 삶이 환란이고 때때로 큰 환란이 있다. 대환란이 있다. 성경에서는 여러 군데 대환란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자적으로 꼭 7년 대환란 그런 기간을 특정하고 있는 것은 없다. 물론 이제 앞으로 점점 환란이 심해지고 뭐 어떻게 보면 대환란이 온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뭐 지금이 대환란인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것은 꼭 문자적으로 7년 아니고 점점 세상이 어려워지고 환란이 심해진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7년은 상징적으로 봐야 됩니다. 7이라는 것은 완전수다, 그죠? 온전한 기간. 그래서 이 언제가 환란 기간이냐 굳이 따지면은 교회 시대 전체가 바로 7년 대환란이다. 예수님의 초림부터 재림까지. 물론 따지면은 아담의 타락 이후부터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요한계시록 기록할 때는 이미 이제 지나갔으니까 사도 요한 때부터 주 1세기부터 예수님 재림 때까지 지금 교회 시대 전체가 환란의 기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